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중학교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개념 속 핵심 속의 김여정입니다. 어, 오늘 선생님과 지난 시간에 이제 같이 배운 소리에 대한 우리 마지막 소리의 특성입니다. 어, 우리 소리, 소리하면 우리 음파라고 했고 종파 형태를 띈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럼 소리는 어떤 특징이 있냐? 오늘 소리의 특성은 사람마다 목소리의 크기가 다르죠. 큰 소리, 작은 소리가 있고, 그 다음 목소리의 높낮이가 다르죠. 높이. 우리 여자 목소리가 남자보다 좀 높죠. 그 다음 또 음색이라고 해서 고유한 이 목소리 톤이 있다고요. 어, 그게 다르다. 이게 소리의 특성인데 이 소리의 특성이 누가 결정짓는지 어, 선생님과 함께 자세히 배워볼 거고, 어, 또 우리 악기 중에 현악기, 우리 친, 현악기는 이게 줄 같은 건 튕기지, 그 다음 치는 타악기, 아니면 소리를 불러넣어서 하는 관악기에서 이 소리의 특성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의 삼 요소입니다. 어, 우리 소리의 삼 요소는 소리의 크기, 큰 소리, 작은 소리죠. 그 다음 소리의 높낮이 또는 그냥 높이라고 나올 때도 있어요. 우리 높은 소리, 낮은 소리, 목소리가 이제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이 있다고. 다음 맵시, 우리 맵시는 음색이야. 어, 사람마다 고유한 색깔이 있듯이 악기마다 또 고유한 색깔이 있고, 그래서 굳이 보지 않고 듣기만 해도 뭔지 우리 판가름할 수 있죠. 즉 피아노의 도와 우리 바이올린의 도가 분명히 달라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맵시라고 그래. 그래서 삼 요소는 크기, 높낮이, 맵시로 구성이 되는데 이 그중에 첫 번째 소리의 크기는 우리 파동에서 누가 결정짓냐 이겁니다. 어, 우리 소리라는 것은 종파 형태를 띈다. 즉 파동이 진행하는 방향과 매질의 진동이 나란했어요. 어, 근데 이제 종파 형태보다는 보통 횡파로서 표현되는 형태가 조금 쉽기 때문에 어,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종파를 횡파로 이렇게 바꾸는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소리의 크기는 누가 결정짓냐? 진폭이 결정을 지어요. 진폭. 우리 진폭이 뭐였어요? 진동폭이었죠. 어, 진동 중심에서 마루 골까지의 직선거리를 일컫죠. 이 진폭이 클수록 큰 소리가 나고 반대로 진폭이 작을수록 작은 소리가 나요. 그럼 이때 우리 소리의 크기의 단위는 데시벨이라는 단위를 써서 우리 표현하죠. 우리 소음 측정할 때 데시벨이라는 거 사용되지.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지금 두 개의 파동이 나왔어요. 어, 두 개의 파동은 지금 현재 진동수는 동일해요. 그 다음 파형, 파동의 모양도 같아. 근데 뭐가 달라요? 진동 중심선을 쭉 그어보면 어, 진동 중심, 아니 여기 진동 중심선 잘못 그었다.
음, 진동 중심선에서 마루까지, 이게 진폭이죠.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 진동 중심선에서 마루까지야. 그러면 어떤 게 진폭이 크다? 왼쪽에 있는 게 진폭이 크죠. 즉 진폭이 크면 클수록 큰 소리가 나고 진폭이 작으면 작은 소리가, 이 경우에는 지금 뭐는 같아? 진동수는 같죠. 지금 마루의 수를 세보면 큰 소리에서 마루가 세 개죠. 지금 작은 소리에서도 세 개. 우리 진동수가 같다면 이 높낮이, 높이는 동일한 상태에서 큰 소리, 작은 소리를 결정짓는 것은 진폭이다. 그래서 라디오의 볼륨을 줄이면 진폭이 작아지기 때문에 작은 소리가 나죠. 그래서 아, 소리의 크기는 진폭이라는 애가 결정짓는구나. 다음 데시벨, 우리 소리를 측정하는, 소리의 크기를 측정하는 단위죠. 그래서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를 우리는 영 데시벨 이렇게 표현하고 어, 십 데시벨 증가할 때마다 소리의 크기가 열 배 증가해요. 그러면 이십 데시벨은 아까 영 데시벨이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아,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에서 십 데시벨, 그 다음 또 열 배 증가한 이십 데시벨 이렇게 되죠. 즉 십 데시벨만큼 증가하면 소리의 크기가 열 배 커지네. 그럼 다음 십 데시벨 증가하니까 또 열 배 커졌어요. 그럼 결국 몇 배 큰 소리라고 볼 수 있다. 이십 데시벨은 영 데시벨에 비해서 요거 두 개 곱해진 백 배로 큰 소리다. 어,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참고로 해 두시고요. 다음 두 번째 우리 소리의 삼 요소 중 소리의 높낮이라는 게 있죠. 우리 높이라고 표현해도 상관없어요. 어, 우리 보통 합창단 같은 데서 어, 높은 소리를 내는 뭐 소프라노가 있고 알토가 있죠. 어, 테너, 바리톤 이렇게 있잖아. 그거는 소리의 높낮이를 나, 나타내는데 우리 소리의 높낮이는 진동수라는 애가 결정합니다. 어, 우리 진동수가 뭐였어요? 우리 파동에서 일 초 동안 진동한 횟수로서 헤르츠라는 단위를 써서 표현하는 게 진동수야. 즉 일 초에 진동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높은 소리가 나요. 진동을 적게 할수록 낮은 소리가 난다고. 그래서 진동수가 결정하고 진동수가 크면 높은 소리, 진동수가 작으면 낮은 소리. 단위는 헤르츠라는 단위를 써서 표현한다. 그럼 밑에 그림 보시면 지금 파형이 나왔어. 두 개의 파형은 모두 다 동일하고 또 여기서 또 뭐가 같은지 보면 진동 중심에서 마루까지 거리를 진폭이라고 했죠. 지금 낮은 소리에서나 아니면 높은 소리에서나 지금 진폭이 동일해요. 진폭이 같다는 건 일단 소리의 크기는 동일한 상태야. 그럼 소리의 크기가 같은데 뭐가 달라요? 진동한 횟수가 다르죠. 이 파동은 뭐 일 회, 이 회 반, 어, 얘는 엄청나게 진동하고 있죠. 즉, 진동수를 우리가 나타낼 때는 마루의 개수를 세세요. 지금 마루가 하나, 둘, 세 개 있죠. 낮은 소리에서는. 높은 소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려 일곱 개나 돼요. 그럼 진동을 많이 했다는 거지, 같은 시간 동안. 그럼 진동을 많이 할수록 높은 소리가 난다. 여기선 오른쪽이 높은 소리, 왼쪽이 낮은 소리. 즉 진동수는 바로 무엇을 결정해요? 소리의 높낮이를 결정하고 진동수가 크면 클수록 높은 소리가 나고 작으면 작을수록 낮은 소리가 난다. 여자 목소리가 우리 진동수가 큽니다. 즉 같은 시간 일 초 동안 진동을 많이 해서 높은 소리가 나고요. 반면에 남자 목소리는 좀 중저음이죠. 어, 우리 소리의 높이가 낮지. 그래서 진동수가 작다라는 거 우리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악기에서, 선생님 악기 중에서도 쳐서 소리가 나는 악기가 있죠. 타악기가 있고, 그 다음 우리 공기를 불어넣어서 하는 관악기라는 게 있고, 그 다음 줄을 튕겨서 하는 현악기가 있어요. 이 악기에서의 소리의 높이를 조절하는 경우입니다. 우리 현악기는 줄을 튕겨서 하는 뭐 예를 들어 바이올린이나 아니면 어, 우리 기타 이런 걸 현악기라고 하죠. 어, 이때 우리 높은 소리를 내게 하는 방법은 현을, 줄을 짧게 해요. 아니면 팽팽하게. 그럼 여기서 봐. 지금 줄이 짧죠? 이쪽으로 갈수록 줄이 길어져요. 줄의 길이가 짧고 팽팽할수록 진동을 많이 한다고. 그래서 높은 소리가 나요. 우리 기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래서 아, 줄의 길이가 짧고 줄이 팽팽할수록 우리 진동을 많이 해서 높은 소리를 낼 수 있다. 다음, 관악기. 우리 공기를 불어넣어서 어, 공기의 진동으로 소리를 내는 것을 일컬어서 우리가 관악기라고 부르지. 어, 우리 피리라는 거. 어, 이런 거 관악기죠. 그럼 보세요. 어, 지금 병에 물을 집어넣는데 물의 양이 각각 다릅니다. 그럼 이때 어느 쪽에서 높은 소리가 나고 어느 쪽에서 낮은 소리가 나는지는 어떻게 판단하냐? 이 공기를 불어넣어서 공기 자체가 진동하기 때문에 이 공기 기둥이 짧으면 짧을수록 진동수가 커집니다. 그럼 지금 이 경우는 공기 기둥 요만큼, 여기는 공기를 불어넣었을 때 좀 커지죠, 기둥이. 어, 여기는 공기 기둥이 길어지죠. 즉 공기 기둥이 가장 짧은 가장 왼쪽에 공기를 불어넣었을 때 진동을 많이 해서 높은 소리가 나고요. 반면에 오른쪽으로 갈수록 공기 기둥이 길어지죠. 공기 기둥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기 자체가 진동을 적게 해요. 그래서 관악기는 공기가 진동하기 때문에 공기가 진동할 수 있는 길이를 짧게 하면 일단 파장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게 뭐예요? 어, 이걸 선생님이 잠깐 지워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어, 여기에서 파장이 짧아진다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 즉 파장은 일 회 진동한 거리입니다. 일 회 진동한 거리가 짧아진다는 건 같은 그 간격 동안, 같은 시간 동안 진동을 많이 한다는 뜻이거든. 반면에 공기기둥이 길어지면 파장 자체가 이렇게 늘어나요. 어, 일 회에 대한 이동한 거리가 커지다 보면 어, 같은 시간 동안 진동을 적게 한 거죠. 그래서 공기기둥이 짧을수록 어, 우리 진동을 많이 한다. 높은 소리가 나고, 타악기는 치는 거죠. 어, 우리 치는 거 뭐 북도 치지만 여러분 우리 실로폰 알죠? 실로폰 칠 때 어느 쪽에서 높은 소리가 나요? 왼쪽은 낮은 소리야. 길다고 실로폰 자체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높은 소리가 나는데 실로폰의 길이가 짧아지죠. 즉 타악기는 탄성체가, 탄성체 자체가 떨려요. 진동하기 때문에 이 탄성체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어, 진동을 많이 한다. 탄성체의 질량을 작게 하라는 건 이 물을 집어넣어줬죠. 이 물양이 다르죠. 여기서 치면요, 이 병과 물 자체가 진동합니다. 즉 병과 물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질량이 크면 클수록 진동을 적게 하고, 반면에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진동을 많이 한다고. 실로폰에서 크기가 작은 애가 높은 소리가 났죠. 이렇게 사이즈가 작을수록, 질량이 작을수록 높은 소리를 낸다. 진동을 많이 한다. 어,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질량을 작게 할 때에 어, 진동수가 높아져서 높은 소리가 난다. 이거 출제 빈도 되게 높은 문제예요. 어, 일단 줄을 튕기는 현악기는 길이를 짧게 하거나 팽팽하게 해야 돼. 높은 소리를 내려면. 어, 반면에 바람, 공기를 진동시켜서 소리를 내는 관악기는 공기 기둥이 짧을수록 진동을 많이 해서 높은 소리. 반면에 우리 쳐서 소리를 내는 타악기는 어, 일단 이 탄성체, 떨리게 하는 이 물체 자체의 질량이 작은 애가 높은 소리가 난다라는 거, 우리 높은 소리를 내려면 진동수를 높게 해야 된다는 거 우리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리의 맵시인데요. 어, 우리 맵시라는 거 옷맵시 뭐 이런 말도 쓰죠. 어, 한마디로 음색이야. 사람마다 고유한 목소리 톤이 있고 우리 악기마다 그 악기의 고유한 색깔, 소리가 있죠. 그걸 일컬어서 우리 소리의 맵시다 라고 표현하고, 우리 제각기 다른 소리를 내는 이유는 진동수가 같고 진폭이 같아요. 즉 소리의 높낮이도 같고요. 소리의 크기도 같아도 이 파동마다 파동의 모양이 달라지네. 즉 이걸 파동의 모양, 형태, 쉐입, 쉐입 이렇게 표현하죠. 파형이다 라고 부릅니다. 즉 파형에 의해서 우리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데 여기 피아노, 바이올린, 색소폰이 나왔어요. 어, 같은 진동수를 갖고 같은 지금 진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소리의 크기나 높낮이는 동일한데 뭐가 달라요? 이 파동의 모양 자체가 다르죠. 제각기. 즉 파동의 모양이 달라지면 파형이 달라지는 거야. 즉 이 맵시가 달라지고 어, 고유한 색깔이 달라진다고. 그래서 우리 사람마다 소리의 맵시가 달라서 목소리를 구별할 수 있듯이, 즉 악기 소리를 우리는 구별할 수 있어요. 보지 않고 귀로만 들어도. 왜? 악기마다 고유한 파형이 있어서 어, 그거에 맞게 우리 맵시를 내기 때문에, 음색을 내기 때문이다. 다음 또 하나 잠깐 선생님 또 설명드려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어, 우리 좀 전에 선생님과 함께 소리의 높낮이를 결정하는 진동수에 대해서 함께 했죠? 음. 음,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진동수가 있다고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진동수, 가청 진동수 또는 가청 주파수라고 해서 어, 우리 사람은 일 초에 이십에서 이만 번 진동하는 건 들을 수 있다. 즉 이십에서 이만 헤르츠라고 표현해주면 되겠죠? 이만 헤르츠까지는 들을 수 있는 진동수의 높이의 범위인데 어, 이십보다 너무 작아지거나 음, 초저주파, 그 다음 이십보다 너무 커지면 초고주파, 초음파라고 하죠. 어, 우리 사람은 들을 수가 없고요. 어, 대신 초음파 같은 경우는 누가 들을 수 있다? 우리 돌고래나 아니면 박쥐 같은 동물이 들을 수 있는 소리다라고 해서 어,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이 가청 진동수, 이걸 주파수라고 표현하지. 어, 주파수는 따로 있다라는 거, 어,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우리 소리라는 거, 어, 소리의 삼요소를 통해서 소리의 특성에 대해서 함께 했고요. 우리 악기를 통해서 소리의 특성 파악하는 문제, 진동수가 높을 때 높은 소리가 내는 이 타악기, 관악기, 그 다음 현악기의 원리에 대해서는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출제 빈도가 매우 높거든요. 어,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할게요.